레이저 레벨기 사용 중 배터리 용량이 적어서 레이저가 꺼져 작업에 불편함을 느끼지는 않으신가요? 여기 슈퍼파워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한 16선 4D 레벨기 제품을 소개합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20만원대 12선 3D 레벨기의 경우 배터리 용량은 1900mAh의 작업시간은 3시간 정도이며 30만원대 16선 4D 레벨기의 경우에도 배터리 용량은 5300mAh의 작업시간은 6시간 정도 사용합니다. 하지만 슈퍼파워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한 16선 4D 레벨기의 경우 16,800mAh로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타사 레벨기보다 배터리 용량은 3배에서 8배 이상 큰 용량으로 작업시간은 24시간에서 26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슈퍼파워 대용량 장착 레이저 레벨기는 LCD 모니터 창이 있어 배터리 용량을 확인할 수 있으며 수직, 수평 레이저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레벨기 몸체 중앙에 사이드 레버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본체의 경우 회전 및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세 곳의 레이저빔 창 또한 각각 회전 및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슈퍼파워 배터리 장착 16선 4D 레이저 레벨기의 주요 기능은 3도 경사 기울어질 경우 자동 경사 보정을 해주며 녹색 레이저 선두께는 작업거리 1m 이내에는 1.5mm 정도이며 작업거리 1m 이후부터는 레이저 선두께는 1mm를 유지합니다.